내 사주에 재성이 있다는 것만으로 나는 누군가의 관이란 말이에요. 내 재성의 관이잖아요. 내가 재성을 잘 다룰 수 있는지를 보려면 내가 관으로서 역할을 제대로 하면 잘 다룰 수 있겠죠. 반대로 내가 책임과 의무를 제대로 못하면 내 재성이 내, 내 주도하에 따라올까요? 네, 이제 십성도 오늘 정재까지 하면 절반 온 거죠. 열 개 중에 다섯 개. 네. 자, 정재는 바를 정자에 재물 재자를 써요. 그러니까 바른, 뭐 바른 재물이다. 정당한 재물이다. 내가 바른 방식으로 취한 재물이다. 뭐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일간이 극하면서 일간하고 음양이 다른 존재예요. 우리가 짝이 이루어지면 어떤 특징이 있다 그랬죠? 그렇죠. 안정적이고 지속성이 생긴다. 그리고 그 다음 생성물이 생길 수 있고, 대체로 이제 음양이 다른 합을 우리는 유정하다라고 부르죠. 갑목한테는 기토가 정재고, 을목한테 무토, 병화, 신금, 정화, 경금, 무토, 계수, 기토, 임수, 경금, 을목, 신금, 갑목, 임수, 정화, 계수, 무토, 이렇게 정재 관계인데, 이 지지는 말씀 안 드려도 아시죠? 네. 근데 여기서 보면은 갑목하고 기토 천간합하죠. 갑기합. 정재, 정관 관계죠. 병화하고 신금도 병신합하죠. 무토하고 계수 무계합하죠. 경금하고 을목, 을경합하고요. 임수하고 정화, 정임합하죠. 이 합의 주체가 다 양간이죠. 갑병, 무경, 임, 일간은 그 자체로 정재하고 합을 원하는 성향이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주도해서 재성을, 재성하고 내가 합해서 계속 그 지속성을 유지할래, 활동할래, 이런 게 양간의 큰 욕망이죠. 그러면은 음간은 기토 입장에서 갑목이 정관이죠. 신금 입장에서 병화 정관이죠. 계수한테 무토도, 을목한테 경금도, 정화한테 임수도 다 정관이에요. 을정기신계의 음간들은 내 정관하고 합하려는 성향이 더 우선하고 그걸 원해요. 그러니까 세상을 살아감에 있어서 바라보는 태도가 여기서 양간하고 음간하고 크게 나뉠 수가 있는데, 양간은 내가 주도해서 쟤랑 합할래, 그리고 음간은 내가 서-, 관하고 같이 합할래, 관한테 선택받을래. 뭔가 도전적인 면은 양간이 더 도전적이고 주체적이고, 안정적인 면은 음간이 조금 더 안정적일 수 있겠죠. 이제 정재 얘기로 돌아올게요.
정재를 보실 때는 일단은 경제활동의 안정성으로 보세요. 자신의 어떤 경제활동을 유지하고 지속할 수 있는 능력으로도 보세요. 이 정재는 소유하는 능력, 점유하는 능력, 관리하는 능력, 여기 이것도 다 정재의 특징에 포함이 돼요. 그리고 정재가 있어도 속도는 지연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안정적이니까 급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뭔가 추진하고 실행함에 있어서 이게 막 속도가 막 아주 빠르다 이 느낌은 아닌 거죠. 그럼 여기서도 목화토금수 어떤 기운을 재성으로 쓰느냐에 따라서 또 속도 차이가 달라질 수 있겠죠. 남자건 여자건 정재가 있으면 아, 이 사람은 경제활동, 어떤 경제력에서 안정성이 있구나. 그러니까 우리가 식상을 볼 때 돈 버는 능력이나 어떤 기술, 수단으로 본다고 했잖아요. 네. 근데 이 재성은 그 수단의 결과물을 낼 수 있냐 없냐를 볼 때 이 재성으로 판단을 해요. 왜냐하면 재성이 식상의 식상이잖아요. 이 말 뜻은 이해되세요? 네. 자, 그리고 정재의 특징은 일단 합리성이에요. 굉장히 합리적이고 논리적이고 이성적이고, 어, 뭔가 근거, 데이터 이런 것들을 굉장히 중시해요. 정재는. 그리고 정당성이에요. 또 하나의 특징은. 그러니까 내가, 내가 한 만큼은 꼭 대가를 받길 원하는데 어떤 뭐 편재나 겁재처럼 내가 한 것 이상의 어, 뭐 투기 성향이라든가 아니면은 과욕이라든가 이런 쪽에 있어서는 정재하고 좀 거리가 멀죠. 그래서 정재는 자기가 한 만큼 내가 가져가겠다 이런 마인드가 확실히 있어요. 그래서 장점은 과욕을 부리지 않고 현실에 충실하다는 게 장점이고, 크게 확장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죠. 그리고 빨리 될 수 있는 가능성, 이런 거에서는 조금 마이너스 요소가 되는 거예요. 정재를 쓰는 분들 보시면 일단 마인드 자체가 인생에 한 방은 없다예요. 그냥 하루하루 내가 한 만큼 이게 쌓여가지고 내 운명을 만든다, 이런 주의죠. 어떤 물적으로 볼 때는 고정자산, 월급으로 보기도 하고요. 고정소득으로 보기도 하고, 또 넓은 틀에서는 내가 식상 행위를 한 것들의 결과물로 보고요. 그리고 공간적인 개념으로 본다면 내가 주로 활동하는, 고정적으로 활동하는 활동 영역으로도 봐요. 예를 들어서 선생님한테는 선생님 계시는 학원이 정재인 거죠.
그리고 뭐 그 밖에도 고정 점유율을 뜻하기도 해요. 예를 들면은 자동차나 아니면 부동산처럼, 그러니까 부동산 문서는 그 문서는 인성으로 보지만 실제적인 그 집을 볼 때는 그 집은 정재에 해당하는 거죠. 그냥 뭐 선생님들이 매일 쓰시는 휴대폰도 정재인 거고, 내가 계속 뭔가 고정적으로 두고 쓰는 것들 있죠. 이런 것들을 다 정재 개념에 포함시킬 수 있어요. 정재의 특징은 근면하고 성실합니다. 그게 정재의 가장 큰 장점이에요. 구인 광고 내거나 채용 공고 낼 때 언제나 빠지지 않는 멘트가 근면 성실한 분을 찾습니다, 이런 거죠. 정재가 있으면 직업성에서 플러스 요소로 보셔도 괜찮아요. 어떤 직업을 하거나. 그리고 그 정당성을 추구하는 성향이 있어서 정직한 걸 좋아해요. 거짓말하는 걸 정말 싫어합니다. 그리고 정재는 정당한 대가와 결과를 추구해요. 그러니까 내가 콩을 심었으면은 거기서 콩 나기를 원하는 거고, 내가 팥을 심었으면은 팥 나기를 원하는 거죠. 또 정확하고 꼼꼼하고 뭔가 디테일에 강하고 분석적이에요. 이런 점들은 일할 때 있어서 어떤 일을 하건 자기 일을 확실하고 꼼꼼하고 성실하게 처리하는 데 있어서 되게 큰 장점이 돼요. 원칙과 신용을 중시하는 점도 그렇고요. 근데 자기의 가장 큰 장점이 단점이 될 수 있다 그랬잖아요. 이게 반대로 단점으로 작용할 때는 매사에 너무 디테일하다거나 분석하려고 한다거나 자신과 주변을 피곤하게 만들 수도 있는 거죠. 과하면 고지식하다는 소리도 들을 수 있고, 그리고 원칙을 중시하면 중시할수록 융통성은 좀 약할 수 있겠죠. 정당한 대가와 결과를 추구하는 이 성향이 그 돈을 쓸 때는 마음이 어떻겠어요? 아까울 수 있겠죠. 더 소중할 수 있겠죠. 그래서 정재성이 좀 과하면 인색할 수 있어요. 자기한테도 인색할 수 있고 남한테도 인색할 수 있고, 그리고 계산적이라는 특징이 있어요. 아, 지금 이 상황이 나한테 플러스인가 마이너스인가, 이 사람이 나한테 플러스인가 마이너스인가, 그런 게 빨리빨리 돌아가는 거예요, 계산이. 이게 자기 실속 차리는 데는 어떨까요? 그 많이 좀 실속 있게 작용하겠죠. 근데 반대로 당장의 어떤 이득이나 당장의 실속만 바라보다가 더 큰 가능성이나 아니면 더 큰 기회 같은 걸 놓치게 될 수도 있겠죠. 시야가 좁아지면 먼 데를 못 보잖아요. 알뜰살뜰한 면은 잘 쓰일 땐 되게 긍정적이지만, 근데 매사에 가성비를 추구한다고 가정을 해보세요. 좀 피곤할 수 있겠죠. 작은 걸 탐하다가 큰 걸 잃을 수 있다. 소탐대실, 이거를 주의할 필요가 있어요. 정재의 또, 또 하나의 큰 특징은 현실 가치를 굉장히 중시합니다. 그러니까 정재 있는 사람하고 좀 소통을 원활하게 하려면은 야, 다음에 한번 밥 먹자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은 별로 그렇게 어필할 수 없죠. 뭐 너 다음 주 목요일 날 뭐 해? 시간 괜찮으면 나랑 밥 먹을래? 뭐 이런 것처럼 되게 구체적으로 얘기해 주는 걸 좋아해요. 그러니까 대충이 없는 거예요, 이 정재한테는. 대충이 없는 게 실력자로 만들어 주기도 하지만 반대로 그 점 때문에 피곤할 수도 있다 이거죠. 그리고 뭔가를 해도 안정적이고 지속적으로 하는 걸 좋아해요. 그러니까 단발성이나 어떤 그냥 한 번 하고 마는 거 이런 것들은 정재한테 크게 어필하기 어려운 거죠. 부지런하다는 거. 그리고 뭐든지 실천 중심. 왜냐? 현실 가치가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걸 현실화 시킬 수 있어 없어 이러, 이게 중요한 거예요, 정재한테는. 그래서 작은 걸 하나를 해도 실천하려고 해요. 실현 욕구로도 보고 성취 욕구로도 봐요. 소유 욕구로도 보는데 그걸 갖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거죠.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해 접근할 때 어떻게 하냐면 예측하고 분석하고 계획하고 설계해요. 그렇죠. 이걸 다 정리하면 치밀하다로 볼 수 있겠죠. 아, 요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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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이렇게 되겠구나 까지 갈 수 있는 거예요. 실제로 그렇게 되게 하고 인생도 이렇게 잘 설계할 수 있어요. 여기서 어떤 안정성의 원동력이 나오는 거죠. 근데 반대로 이렇게 생각해 볼게요. 역동성이 떨어질 수 있어요. 삶에. 현실에 근거한 실속파, 이게 어떤 정재의 큰 캐릭터성이라고 본다면 반대로 주의해야 될 점은 이제 과도한 물질적 가치에 몰입하는 걸 주의해야 돼요. 야, 세상에 돈이면 안 되는 게 어딨어. 아, 돈 있으면 다 돼. 아, 돈 주고 불러. 돈 주고 시켜. 아, 내가 이거 돈 냈으니까 이 정도는 당연히 받아야지. 이게 소비자의 권리 아니야? 이런 것들이 다 어떤 정재적인 특성이에요. 내가 돈을 냈으니까 나는 이만큼 해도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뭐든지 돈이면 된다는 마인드를 조심할 필요가 있죠. 꼼꼼함은 장점이 되기도 하고 단점이 되기도 해요. 피곤하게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뭔가 업종으로 치면은 관리 업무, 분석 업무, 계산 능력이 발달돼 있으니까 금융, 회계, 세무, 행정, 뭔가 공무직, 사무직 이런 쪽으로도 많이 가고 연구직도 설계하는 거. 대체로 좀 디, 디테일이 많이 중요하고 요구되는 업종하고 업무에 가면은 이 정재성을 잘 쓸 수 있겠죠. 네. 그리고 안정적이고 지속적인 걸 좋아하기 때문에 어, 뭔가 자기 사업을 하는 것보다는 급여 생활 쪽이 조금 더 적합하죠. 근데 이제 무조건 다 정재 있다고 조직 생활하고 사업 안 하고 이건 아니에요. 근데 정재가 있는 분은 사업을 해도 사업의 성장을 안정적이고 고정적으로 시키려고 하겠죠. 성장을 천천히 하더라도. 그래서 뭐 정재 있는 사람이 사업체를 성장시켰다면 조금 더 탄탄하고 오래 갈 수 있겠죠. 플러스 점수로 보셔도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나중에 상담하시다가 만약에 정재 있는 사람이 아, 내가 나는 어떤 게 더 좋을까요? 할 때는 이제 무조건 조직생활이라고 얘기해 주시지 마시고, 뭐 조직생활 하고 싶으면 조직생활 하고 사업하고 싶으면 사업생활, 사업자 하는데, 이제 뭘 해도 이 사람은 안정적이고 지속적으로 할 수 있을 것이다. 네, 이런 걸 이제 봐주고, 만약에 반대로 이럴 때는 사업을 함에 있어서 마이너스 요소가 되는 기운이 뭐가 있을까를 찾아보면 어떤 게 더 유리한지 판단할 수 있겠죠. 네. 그리고 이제 정재는 고정 수요가 있는 업계 이런 쪽으로 가도 되게 좀 유리합니다. 괜찮아요. 그러니까 편재를 기호식품이나 어떤 좀 특수성이 있는 재화로 본다면, 정재는 고정 수요가 있는 뭐 의식주 필수품이나 경기 덜 타는 것들 있죠. 경기 덜 타는 업종, 뭐 업무, 업계 이런 쪽을 다 정재성으로 볼 수 있는 거죠. 예를 들면 세상이 아무리 바뀌어도 은행은 계속 있을 거 아니에요. 네. 세상이 아무리 바뀌어도 공무원은 있죠. 세상, <laughs> 세상이 아무리 바뀌어도 뭔가 분석하는 업무는 오히려 더 사 차 산업 시대에서 더 많아지겠죠. 네. 관리하는 것도 그렇고. 어, 이제 정재가 있으면 이런 이런 업종으로만 가야 해, 이렇게 보시면 오히려 보기 어려워지는 거고, 이 일하고 잘 맞을까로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은 또 쉽게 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정재도 성과급 되게 좋아해요. 우리가 성과급이라고 하면 어떤 편재나 뭐 겁재, 뭐 비견 강하거나 뭐 이런 것들 상상하는데, 그, 그런 기운들도 성과급을 좋아할 수 있지만, 이 정재 같은 경우는 내가 한 만큼 가져올래 이 마인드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성과급을 노림에 있어서도 내가 오늘 남아서 조금 더 하면 이 정도가 보장되니까 나는 할래, 이렇게 가는 거예요. 라면이나 과자 봉지 뒤에 보면 그 농, 농심 몇 월 며칠 해가지고 누구누구 이름 나와 있잖아요. 그게 그 내가 이 제품 검수부터 출고까지 책임졌다는 어- 일종의 표, 표시죠. 네. 그래서 정재가 있으면은 자기가 그 관리하고 자기가 처리한 그 업무에 대해서 자, 확실하다 이거예요. 자부심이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이 나중에 이런 게 반복되고 신용이 쌓이면 그 이름만으로 브랜드가 되죠. 그 특유의 어떤 지속성과 성실함으로 인해서 이게 쌓이다 보면은 이 사람 자체가 브랜드화 될 수 있는 거예요.
자, 이번에는 관계성으로 좀 볼게요. 일간이 식상을 생하고 내가 에너지를 써서 행위를 하고, 식상은 다시 재성을 생한다. 그 행위의 발현 결과로 일간이 주도할 수 있는 재성이 창출된다. 이거 식상생재라고 하는 것도 기억나시죠? 네. 그리고 일간의 식상은 재성 입장에서는 인성이죠. 재성이 생받을 수 있는, 지속될 수 있는 요소이자 또 재성의 식상을 제어해 줄 수 있는 제어 요소, 요소로 작용한다. 식상하고 재성은 넓게 보면 둘 다 일간의 에너지를 소모하죠. 식상은 일간으로부터 다이렉트로 그 기운을 받아서 나가는 거고, 재성 같은 경우는 일간의 극을 당하는데 누굴 극하려면 극하는 사람도 에너지가 들겠죠. 극을 당하는 입장에서도 극하는 쪽에 에너지를 소모시켜요. 선생님 혼을 나는 건 제자인데 혼내고 나면 선생님 기운 빠지죠. 일간의 에너지도 소모하고 또 재성은 식상의 에너지도 소모하겠죠. 그리고 식상은 정재와 편재를 생하고 이제 정하고 편에 따라서 음양 차이가 있겠죠. 재성의 관성이 일간이죠. 그러니까 내 입장에서는 재성인데 재성 입장에서는 나를 관으로 바라보겠죠. 일간의 상태가 극을 하는 쪽이잖아요. 극을 당하는 재성보다 최소 균이라거나 재성보다 조금 더 우위에 있어야지 극이 안정적으로 돌아갈 수 있겠죠. 일간이 재성보다 힘이 약하고 상태가 불안정하면 극이 제대로 이루어지기 어렵겠죠. 재성이 있고 없고를 확인을 하셨으면 그 다음은 일간이 이 재성을 안정적으로 컨트롤할 수 있는지를 봐야겠죠. 정재 입장에서 일간은 정관이 되겠죠. 그러면 이제 이걸 생각해 봐야 되는 거예요. 과연 일간은 그 재성에게 정관으로서 책임과 역할을 하고 있는가? 그러니까 나는 내 사주에 재성이 있다는 것만으로 나는 누군가의 관이란 말이에요. 내 재성의 관이잖아요. 내가 재성을 잘 다룰 수 있는지를 보려면 내가 관으로서 역할을 제대로 하면 잘 다룰 수 있겠죠. 반대로 내가 책임과 의무를 제대로 못하면 내 재성이 내, 내 주도하에 따라올까요? 예를 들어 회사를 정관이라고 치고 나를 재성이라고 볼게요. 회사가 나한테 월급을 안 주고 일을 시켜요. 그럼 내가 회사에 나갈 이유가 있을까요? 제 정재를 자동차라고 비유를 하면은 제가 차를 사면은 보험도 가입해야 되고 보험료도 내야 되고 규칙적으로 기름도 넣어줘야 되고 그리고 뭐 차가 더러워지면 세차도 해야 되고 뭐 소모품도 교체해줘야 되고 이렇게 비용이 발생하죠. 내가 재를 주도한다는 모든 행위에는 언제나 이렇게 반대적으로 책임과 유지에 대한 에너지하고 비용이나 이런 것들이 들어가요. 근데 이제 재성이 일간보다 강하면은 일간이 그 재성을 다 컨트롤하지 못하는 문제가 나올 수 있겠죠. 재성을 주도하지 못하고 오히려 주도당하는 형태가 될 수 있겠죠. 계속할게요. 재성은 관성의 인성이 되죠.
일간이 창출한 식상 행위를 통해서 창출한 게 재성이잖아요. 그 재성이 외부와 사회, 대외적 평가에 다시 기여를 할 수 있어요. 그러면 그 평가와 어떤 그런 가치들이 선순환돼서 다시 인성을 통해서 일간한테 돌아올 수 있겠죠. 나의 업적과 결과물로 인해서 나에 대한 평가가 높아지고 내 가치가 올라가고 나를 찾는 곳이 많아지는 것도 재생관적인 작용이에요. 그럼 남자 사주에 재생관이 된다는 건 이런 선순환이 원활하게 돌아갈 수 있다는 걸 뜻하고, 여성분들 사주에 재생관이 된다는 건 개인적으로는 자기 자신을 선순환시킬 수 있다는 걸로 보면서 내가 남편을 그렇게 만들 수 있는 역량으로도 봐요. 성장시킬 수 있는 역량이요. 그럼 남자 사주에서는 자식을 그렇게 성장시킬 수 있는 역량이 되겠죠. 관성이 자식이니까. 근데 뭐 예를 들어 내 사주에 무관성이다. 지장간까지 무관이다. 그럼 이제 다른 걸로 그거를 대체, 대체해서 가는 거죠. 재성의 재성은 인성이고 인성한테는 재성이 관성이 되겠죠. 서로 이렇게 일간하고 재성 관계처럼 재성하고 인성이 그런 관계예요. 그냥 재성만 있는 경우하고 재성하고 인성하고 같이 있는 경우하고는 우리가 짝이 맞아야지 오랫동안 지속된다 그랬잖아요. 영속성이 생기고, 재성이 있는 경우에 인성의 유무에 따라서 그 재성의 지속성을 얘기할 수 있어요. 이 재성이 오랫동안 지속될 수 있냐 없냐를 얘기하려면 일단 원국의 재성이 있어야 되고 재성의 상태도 봐야 되고 일간하고 재성의 상, 밸런스도 봐야겠죠. 일간이 재를 제대로 조절하고 컨트롤할 수 있는지. 여기에 이제 하나가 더 들어가면 인성이라는 기운으로 이 재성의 지속성을 부여할 수 있는가, 더불어 그러면서 일간도 안정적으로 재를 극할 수 있게 계속 서포트 해줄 수 있는가. 박청하 선생님이 정말 핵심적인 비유를 해주신 게 있어요. 재성은 금고고 인성은 그 금고를 여는 열쇠다. 만약에 내 사주에 재성만 많아요. 그러면 <laughs> 금, 금고는 많은데 열쇠가 없는 게 되겠죠. 반대로 인성, 열쇠만 많아요. 열쇠는 많은데 금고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것들은 운에서 채워줄 때 조금 더 작용성이 뚜렷해지겠죠. 네, 재극인 자체가 나쁜 게 아니고 균형이 되게 중요해요. 내가 부를 이루고 그 부를 오랫동안 지속하려면 재성도 있는 게 유리하고 인성도 있는 게 유리하죠. 재극인이 긍정적일 경우에는 기술의 상용화를 잘한다거나 내가 배운 걸 현실화시킨다거나 구체화시키고 실용화시키고 문서화시킨다거나 권리화시켜서 결국에는 다 내 재성으로 쓴다는 거예요. 배우고 익힌 걸 수단화시킬 수 있다. 활용을 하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되게 이런 게 삶을 살아감에 있어서는 긍정적으로 이용이 된다는 거죠.
저도 재극인 사주예요. 반대로 재극인이 부정적일 경우에는 욕심하고 욕망으로 인해서 무리수를 두는 거예요. 흔히 재성을 욕망으로도 보고 인성이 브레이크잖아요. 인성을 윤리로도 봐요. 너무 재성이 과하게 인성을 극하면 욕망 때문에 윤리를 저버린다거나 어떤 비윤리적 행위, 도덕성의 문제, 뭐 잘못된 판단과 선택, 하면 안 될 판단이나 선택을 한다거나, 아니면 이게 뭐 꼭 법적인 그런 문제가 아니더라도 내가 사업을 하면 안 되는 불리한 시절인데 돈을 벌고 싶은 욕망 때문에 잘못된 판단과 선택을 해서 손해를 보는 것도 재극인의 부작용인 거예요. 그리고 아까 위에서 긍정적으로 쓰면 배우고 익힌 걸 수단화시킨다 그랬잖아요. 부정적으로 나오면 사람을 수단화하는 거예요. 뭐 노예 계약을 맺는다거나 갑질한다거나 이런 것도 이제 재극인이 과할 경우에 나올 수 있는 점들이죠. 재극인이 잘못되면 어떤 것도 있냐면, 예를 들면 뭐 유흥업 쪽이나 화류계 이런 것들, 이 사람을 수단화시키는 거 안에 자기 자신도 들어가 있는 거예요. 나 말고 다른 존재, 육친으로 나올 경우에는 어떤 문제가 발생할 수 있냐면, 이제 내가 제 사주에 재성이 강하면 내 재성은 인성을 세게 극하겠죠. 그만큼. 재성이 와이프죠. 인성이 엄마죠. 부부 갈등의 요소로 볼 수 있죠. 재성은 아버지죠. 인성은 엄마죠. 부모님 간의 어떤 갈등으로 나올 수 있다거나. 자, 이제 사람 관계성으로 좀 볼게요. 재성은 다른 십성에 비해서는 좀 간단해요. <laughs> 네. 남자한테는 부인하고 아버지. 주로 이제 편재를 많이 아버지로 보는데, 왜냐면 음양이 같잖아요. 성이. 넓게는 그냥 재성이 다 아버지에 해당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인성의 관성으로 작용하죠. 아버지의 형제 자매로도 볼 수 있어요. 재성을. 재성의 비겁이죠. 고모, 뭐 큰아버지, 뭐 작은아버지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여성에게는 시어머니죠. 왜냐면 내 관성이 우리 남편이잖아요. 그 관성의 인성이 재성이죠. 또 나한테는 아버지로 보죠. 인성의 관성으로. 그리고 역시 또 고모나 어떤 뭐 큰아버지, 작은아버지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그래서 일단 남녀 공이 정재가 있으면 배우자 운과 결혼 생활에 있어서는 플러스 요소로 보세요. 안정성하고 지속성이 어느 정도 있다고 보기 때문에 그 힘으로 결혼 생활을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다고 보는 거죠. 배우자를 선택할 때도 그 안정성과 지속성이라는 기준으로 배우자를 선택해요. 뭔가를 결혼을 할 때도 되게 현실적으로 보는 거죠. 널 사랑해, 사랑하는데 얼마 모았어 막 이러겠죠. 내가 만약에 관심 있는 사람이 정재가 있다 그러면은 그 사람은 기본적으로 경제성을 좀 본다는 거예요. 지속적으로 잘해줄 수 있냐 없냐를 볼 때는 정재로 판단하는 게 낫고, 아, 그래서 이 사람이 정말 매력적이고 뭔가 연애할 때 되게 좀 나를 재밌고 짜릿하게 해줄 수 있냐를 볼 때는 편재 있는 분이 훨씬 잘하죠. 이렇게 볼 수 있죠. 재성이 많다는 건, 아, 이 일간은 재성이 많다는 그것만으로 이 재성을 케어하고 관리하고 주도하기 위해서 많은 에너지가 소모가 되겠구나. 이제 다른 비겁이 원국 안에 있는지, 아, 내가 지금 십구 첩 반상을 차려놨는데 이거 혼자 다 못 먹겠으면 그걸 버리는 게 나을까요? 아니면은 뭐 밥 안 먹은 친구 불러가지고 같이 먹는 게 나을까요? 재성이 분탈된다고 하면은 뭔가 자꾸 나는 내 거, 누가 밖에서 와서 내 걸 뺏어간다거나 내 거 없는 걸 털어간다거나 막 이렇게 좀 부정적으로 바라보잖아요. 이걸 어떻게 나누는가에 집중해야 된다고 봐요. 인생을 살아가는 것 자체가 누군가하고는 계속 뭔가 나누고 같이 쓰고 이런 거의 반복이잖아요. 가장 좀 재성의 분탈에서 일어나지 않, 않아야 될 비극이 부불륜인 거고. 근데 그거 말고는 이제 일상생활에서 우리는 끊임없이 내가 누군가의 재성을 가져오기도 하고 영역에 침범하기도 했다가 누가 내 걸 또 가져가기도 하고 다 그러잖아요. 포인트, 천간 정재는 정신적 특성으로, 뭐 지지 정재는 실제로 그렇게까지 행동까지 한다. 그 어떤 일간에 어떤 재성인가, 그리고 어떤 지지작용이 있는가, 이것도 중요하고, 또 재성이 식상의 생을 받고 있는지, 근데 식상이 생략된 재성이면 식상이라고 하는 어떤 구체적인 행위를 생략하고 재성을 바로 취해올 수 있는 유능력자다. 주식회사의 주주들 보면 나는 그 주식을 샀죠. 근데 내가 그 회사에서 일하는 건 아니에요. 근데 이익이 나면 이익 배당금을 받죠. 이 중간에 식상 없이 그냥 재를 취해온 거예요. 그리고 또 재성이 생하는 관성의 유무와 상태, 관계성 봐야겠죠. 틀에서 재생관이 되냐 안 되냐, 재성이 극하는 인성이 있는지 없는지 관계성 봐야겠죠. 이 재성이 오래 갈 수 있는지. 일주로 치면 임오일주, 무자일주, 계사일주, 기해일주, 이 네 일주들이 일지 정재 일주들인데, 이제 요거는 과제로 지난주처럼 해주시면 돼요. 정재가 원국에 년월에 있는지, 일시에 있는지, 뭐 운에서 올 경우에는 어떤 연령대에 있는지. 자, 마지막으로 우리가 생각해 볼 점들. 정재가 디테일하고 뭔가 순간에 충실하고 현실적이고 근면 성실하고 이런 점들 다 좋아요. 다 장점이고 좋은데, 이제 때로는 이 깐깐하고 디테일한 면이 그러지 않아도 될 부분에까지 작용할 때는 불편함으로 오고 피곤함으로 올 수도 있고, 또 뭔가 정말 확실한 거, 기브앤테이크가 제일 확실한 게 정재예요. 근데 확실한 게 인간적으로까지 호감을 얘기하진 않아요, 그걸로. 그렇죠. 순간에 충실한 면에 의해서 당장의 이익에 너무 집중하다가 기회를 놓치게 만들 수도 있고, 정재성이 너무 강해지면 물질만능주의 쪽으로 갈 수 있다고 했죠. 뭔가 계산적이 되고, 그러니까 이런 태도도 좀 경계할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뭐 인색함도 경계할 필요가 있고, 때로는 자기 자신한테도 관용도 좀 주고 좀 여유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자기가 여유가 있어야지 남한테도 여유 있게 대해줄 수 있는 거고, 좋게 좋게 갈 때도 있고 좀 느슨하게 가도 괜찮은데.